안녕하십니까. 주식계의 영원한 사춘기 소년 떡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최근 재개가 된 공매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매도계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시대를 앞서간 최고의 선구자로 봉이 김선달이 있습니다. 그는 대동강물을 이미 조선시대에 공매도로 팔아먹은 대단한 얼리 어답터이자 선구자였죠. 하지만 게스트로 모시기엔 역사적 고증이 현재 미비하고 혹시 모를 후손과의 분쟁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조금 스케일이 작게 대동 약수터물을 팔아먹었다 뽕뽕이 홍선달을 게스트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뽕뽕이 홍선달님.
에헴, 그 노고가 많소이다. 에헴.
아니, 저분은 터미네이터 씨가 아닌가요?
맞소이다. 월세 낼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단기 알바로 채용했소이다.
알바백. 그렇군요. 그 어떤 생각으로 대동약수터물을 공매도로 할 생각을 하셨습니까?
그때 당시 관아의 경제가 매우 위축되고 세제 체계의 보완이 매우 시급해 보여 내암 시도해보았소.
어떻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일단 대동약수터물의 대량 공매도로 인해 백성들이 종전보다 싸게 매수할 수 있게 되었고, 관아는 공매대수 비용을 챙기고 늘어난 거래량으로 인해 약수세도 더 많이 그리고 안정적으로 거두게 되었소이다. 그렇게 더 거둔 세금으로 우수 관원을 충원하여 세제 체계도 더 혁신적으로 보완할 수 있었지요.
하지만 그 전에 지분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 대동 약수물가 하락은 굉장히 치명적이었을 텐데요.
뭐, 약수물이란 게 단기간에 먹고 말 게 아니지 않소. 그들은 안정적인 배당이 있으니 장기적으로 잘 버티었고 어느 정도 가격이 빠져서 바닥에서 다시 사서 관아에 반납하니 다시 원래의 가치 가격 이상으로 오히려 더 상승하였어.
굳이 다시 제 가격으로 돌아왔고 공매도를 왜 한 건가요? 백성들만 더 세금만 늘고 혼란만 가중된 거 아닌가요?
안타깝지만 그게 경제의 또 한 면이요. 경제는 자꾸 변동성을 줘야지만 거래가 늘고 활성화가 되는 것이지요. 국가는 거기서 은근히 수익을 챙겨가는 것이고요. 마 세상 이치란 게 어느 정도 악이 있어야 선이 더 정신 차려서 잘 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지요.
정말 말로는 못 당하겠네요.
그렇소. 내가 괜히 뽕뽕이 홍선달이겠소. 나 같은 공매도꾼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장기 투자에 분할 매수, 포트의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소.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부디 밤길 조심하길 바라겠습니다.
떼끼 여보시. 공매도꾼이 밤에 다니는 거 봤소. 하하하. 그럼 또 봅시다. 보디가드 양반, Let's go!
I'm your back.